자, 지금 현재 지금 제가 딸기 저기 뭐야 심을 종자들을 이렇게 지금 곰치밭 이쪽에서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뿌리에서 지금 이제 비롯된 이 결과물 저기 뭐야 이것들을 이렇게 지금 채취를 했습니다. 이제 이거를 가지고 좀 가위로 좀 잘게 잘게 잘라 가지고 더 이제 뭐 미나리도 마찬가지고 곰치도 마찬가지고 참나물도 마찬가지고 번식하는 방식은 똑같아요. 이게 딸기처럼 뿌리 줄기로 이게 번지는 형태래 가지고, 자, 요거를 어디에다 이제 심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, 자, 가장자리 좀 가생이로 돌리겠습니다. 이렇게 가장자리 같은 부분을.